사랑해. 와, 잘하신다 어머님들. 나는 다른 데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 더 잘하시네. 이렇게 행복한 것은요, 오늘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이 행복할까, 이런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마음 가장 중요한 거. 그 다음에 생각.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고 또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를 들어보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. 세 번째는 몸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어머님들 가장 행복한 것은 함께 할 때예요. 혼자 있으면요, 쓸쓸하고 외롭고 병이 찾아와요. 맞죠?
네.
그런데 더 행복한 것은 가족과 자녀들과 함께 할 때. 이제 조금 있으면 추석 명절이 오잖아요. 누구 기다려요? 가족들 기다려요. 가족들. 그쵸? 오기를 만나고 싶, 밥 함께 같이 하고 싶어서. 그쵸? 예. 잘 살든 못 살든 그래도 내 자녀들과 함께하고 싶은 것이 바로 행복이에요. 행복. 기다리는 거. 그 다음에 더 큰 행복은 이렇게 가족, 가족과 함께 하듯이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이 있어요. 그 하나님과 함께 할 때가 가장 행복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요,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해요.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